제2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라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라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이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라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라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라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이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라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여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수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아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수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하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리아시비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보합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해시리요 열여덟째는 핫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이아요 스무째는 여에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시아라 아 이와 같은 징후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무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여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대하며 르하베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이시하여 이스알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못이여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시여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시엘과 넷째 여가마함이요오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삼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무시요. 야시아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호와 소암과 삭골과 이불이요. 마을리의 아들 중에는 엘라살이니엘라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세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아무에이어 무시의 아들들은 마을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독과 아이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우리 365 쉐만은 매일 하나님 말씀을 한장 통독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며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 성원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